언니 또 장한 오빠 보러 왔죠?
어.
아, 이제 장한 오빠 포기해요. 아, 솔직히 언니가 뭐가 그렇게 부족해요?
왜?
언니 성격 되지, 외모 되지, 어? 직업 되지.
그러면 너 인스타에 네 친구들 좀 소개시켜줘. <laughs> 아, 진짜로. 아니, 괜찮다니까. 진짜 소개시켜줘. 이게 그렇게 사과할 일인가? 장하나, 나와봐. 장하나, 장하나, 오늘부터 내 맘속에 저장.
<laughs> 이런 젠장.
장하나, 그러지 말고 문 좀 열어봐. 너 자꾸 이렇게 문 닫으면 내가 못 닫게 이렇게 막고 있을 거야. <laughs> 장하나, 그러지 말고 진짜 우리 밥 한번 먹자. 누나가 밥 사줄게. 어, 장하나.
누나, 저 오늘만을 위해 기다렸어요.
어, 뭐야?
누나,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요?
드디어. 어, 장하나.
여러분, 축하해 주세요.
설마.
저 오늘 생일이에요.
어, 장하나, 장하나. 장, 무슨 생일을 이렇게 거창하게 하니?
누나.
어, 준수야. 어.
아니, 누나 누구예요?
동생.
안녕하세요.
아, 어쩐지 닮았더라. 친동생?
뒤질래?
어, 저, 어, 준수.
아니, 저는 그게 아니라, 아니, 저,
야, 친동생?
아니,
내가 이놈이랑 닮았다는 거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요, 저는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야, 사과 안 해? 남자친구는 다냐고.
나, 남자친구야, 이 자식아?
어, 나, 어머, 얘들아.
말 똑바로, 이 자식아.
아니,
어, 남자친구?
야, 친동생 사과해!
아니,
사과해!
남자친구, 야,
먼저
야, 이렇게 일이 커질 일이야.
남자친구,
사과해!
어머,
야, 뭐라고, 이 자식아?
야, 친동생?
잠깐만, 잠깐만.
나, 남자친구?
여보세요?
야, 이 자식아, 네가 말 조심해.
경찰이죠?
야, 이 자식아.
네, 지금 파란 옷 입은 사람이 사람 치려고 하고 있어요. 좀 도와주세요. 그게 생일이
나, 나,
자, 신고 반갑습니다.
아니잖아, 진짜.
나.
자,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어,
자, 진정하세요. 자, 진정. 저기요. 아니, 여자 얼굴을 이렇게까지 때리면 어떡합니까?
저 안 맞았어요.
지금 무서워서 그러시는 거죠?
아,
괜찮습니다.
아, 저 안 맞았다니까요.
자, 일단 서에 가서 말씀하시죠.
저 안 때렸어요.
어허, 안 때렸는데 얼굴이 저래?
원래 저렇게 생겼어요.
진짜 어이. 장하나, 너 진짜 이렇게 내가 창피하니?
아니, 그게 아니라.
너 내가 그렇게 싫으면 너 앞에서 사라질게. 진짜, 어머, 아,
아, 누나! 조심 좀 하지.
아, 다리 삔 것 같아.
아, 괜찮아요? 제가 부축해 줄게요.
어, 저,
이렇게 해서 제가.
아, 나 겨드랑이가 불에 탔어요. 너무 매워요. 아, 아, 물, 물, 물. 아, 아,
누나, 누나 왜 또 혼자 있어요?
어, 태아나. 왜 장한이 날 받아주지 않는 거야? 나 솔직히 남자들이 에일리 닮았다는 얘기도 많이 해.
에일리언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어? 현희 언니?
어?
현희 언니 맞죠?
어, 은지야.
와, 언니 미국 유학 갔다더니 여긴 어쩐 일이세요?
나 장환이 보고 싶어서 미국에서 바로 여기로 왔어.
어, 근데 저희 이사 갔는데 집 주소는 어떻게...
너가 인스타에 주소 올려놨잖아.
아, 맞다, 맞다. <laughs> 오빠한테 뒤졌다, 이제.
Sometimes it's hard to be a woman.
장환아, 보고 싶었어. Hi.
Bye.
자, 장환아, 장환아 장난이 너무 심하다. 장환아, 문 열어봐. 나 너한테 할 말 있어. 사실 미국에서 너가 너무 생각나서 선물 샀거든. 이거 주려고 나 바로 왔어.
아, 누나. 아, 잠시만요. 저도 누나한테 줄 게 있는데 잠시만요.
장환아.
나 이것 좀 버려줘요.
어, 장환아. 어, 장환아. 그러지 말고 나 여기까지 왔는데 좀 나와줘. 나 할 말 있단 말이야. 나 미국에서 너가 얼마나 이렇게 나와줬어. 장환아, 사실 내가 예전부터 누구랑, 장환아! 나 누구랑 얘기하니? 진짜 장환아, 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진짜. 난 너가 너무 보고 싶었다고.
죄송해요, 누나.
장환아, 하나만 물을게. 대체 내가 뭐가 부족해? 난 집안도 잘 살고 직업도 좋고 미국에서 대학원까지 나왔어. 난 대체 내가 뭐가 부족한지 모르겠어.
누나 빼고 다 알아요.
장환아, 장환아. 그래, 됐어. 나 갈게. 너랑 말이 안 통해.
누나, 죄송해요. 내가 너무 심했죠? 우리 밥 먹으러 가요.
장환아, 잠깐만, 나 뒤에 좀 탈게.
뒤에 타요. 탔죠?
어, 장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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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환아.
누나, 누나 왜 이러고 있어요?
어, 태연아. 어, 아니야.
누나 장환이 때문에 그래요? 누나 힘들어하는 것 같으니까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장환이 김태희 같은 여자 좋아해요. 김태희.
아, 내가 서울대 안 나와서 그래?
아이, 현희 언니.
어, 은지야.
또 장한 오빠 보러 오셨어요?
어, 아니야. 은지야, 이거 선물.
언니, 저 생일도 아닌데 웬 선물이에요?
장환이랑 잘 되게 너가 좀 도와줘. 뇌물이야. <laughs> 장환아, 나 그동안 널 너무 동생으로만 대한 것 같아. 그래서 오늘부터 이렇게 부를게. 장환 씨.
에이씨.
어, 저, 나한테 욕한 거니, 장환아? 장환아, 그러지 말고 문 좀 열어봐. 나 너한테 줄 거 있단 말이야.
뭔데요?
손 내밀어봐. 자, 깍지 껴야지.
아니, 수작 부리지 마요.
아, 장환아, 장환아, 담이 왔다 진짜. 장환아. 장환아, 그러지 말고 날씨도 좋은데 우리 산책이나 하자.
신발이 없어요.
장환아, 그러지 말고 나와. 너 운동화 있는 거 다 알아.
맞는 사이즈가 없어요.
너 혹시 나랑 나가는 게 창피해서 이래?
오케이.
장환아, 장환아, 그러지 말고 누나가 밥 사줄게 나와. 누나가 맛있는 밥 사줄게 나오라고. 역시 날 위해서 나와줬어.
누나, 빨리 얘기해요. 저 똥 싸러 가야 돼요.
장환아, 저 달 좀 봐봐. 나 너랑 저 달 보고 소원 빌고 싶었단 말이야. 우리 기도하자.
알겠어요, 누나.
아, 장환아, 난 너랑 잘 되게 해달라고 소원 빌었어. 너는?
<laughs> 아이, 됐어요.
어, 얘기해줘. 부끄러워하지 말고.
아이, 아니에요.
어, 장환아, 너 지금 얘기 안 하면 나 너 평생 안 본다.
아이, 아이. 어, 소원 이루어졌다.
장환아, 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됐어, 나 갈 거야.
누나, 미안해요. 우리 밥 먹으러 가요.
진짜 장환아? 어?
타요.
장환아, 너도 타.
네, 탈게요.
아,
탔죠?
왜 관객한테 절을 하게 만드니? 오늘 명절이니? 어?
누나, 누나 왜 또 이러고 있어요?
어? 어, 태연아.
또 장환이 때문에 그래요?
어, 아니야.
누나, 장환이 트와이스 쯔위 같은 여자 좋아해요. 쯔위.
내가 대만 사람이 아니라서 그래? 장환아, 나 너한테 줄 거 있어.
뭔데요?
짠.
어, 어, 누나 저도 잠시만.
어, <laughs> 장환아, 우리나라 총기 반입이 되니? 장환아, 그러지 말고 우리 밥이나 먹자. 누나가 밥 사줄게 나와. 장환아, 이렇게 나올 거면서. 근데 소원이 하나 있어.
뭔데요?
너랑 손잡고 산책하고 싶어.
알겠어요. 가요, 누나.
진짜?
네.
손잡아도 돼?
네.
<laughs> 장환아, 내가 사실 너를 알았을... 장환이 손이 왜 이렇게 차갑니? 수정내. 어, 장환아! 어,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
미안해요, 누나.
진짜 나 깜짝... 저기, 저기요.
예?
죄송한데 지금 지나갈 때 저희 쳐다보신 것 같은데?
아,
저요?
지금 여기 지나갈 때 저 위아래로 훑으면서 번호 따려고 지금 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저한테 시비 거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남자가
야! 너
아, 아니,
좋아한다면
싸움 좀 하냐?
아,
<laughs> 좋아한다면
야! 너 주먹
아,
좋아한다고 얘기하시.
좀 치냐고!
아, 죄송해요. 아, 참,
아니 어디서 좀 놀아냐? 나봐.
뭘 놀아?
아, 참으세요, 진짜.
아 여기서부터?
아, 누나, 아,
좋아한다면 좋아.
아 여기서 아니 나봐.
아니, 아, 저
아이 뭐야 당신? 뭐 남자친구야?
야, 이 자식아 뭐라고?
똑바로 얘기해.
아 죄송해요.
꺼져.
아, 죄송해요.
장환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내 남자친구라는 게 그렇게 기분 나빠?
아니 그게
알았어. 그럼 나 다시 너 앞에 나타나지 않을게. 됐지? 하, 진짜.
누나 가지 마요.
장환아! 장환, 장난이 너무 심해.
누나,
태환아.
누나 꼴이 이게 뭐예요? 장환이 때문에 그래요? 누나, 장환이 문가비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 문가비.
오케이. 내일부터 태닝.